아니야, 아니야. 재빈이 먹어. 괜찮아. 재빈이 먹어. 아빠가 이따 줄게, 꼬디 거는.
我妈说连他的 에어컨 都卖掉了。
아, 그래?
对面啊，他说对面有什么好像要开什么店。
<laughs> 어, 这么好。
对，他说卖了40万、34万、40万，忘记了。也好。哎呀，
아이고. 노래 키면서 먹는 거야? 아,
它旁边那个有黑黑的，把它拿掉。它那个딸기旁边黑黑的，有没有？有没有？脏脏的。
이거?
嗯。
이거 무슨 짱짱더라.
哦，是哦。
就是딸기的一部分而已啊。就是딸기的 아, 재빈, 야. <laughs> 아빠, 아빠, 아. 재빈아, 아빠, 아.
他不会给你的，
아빠도 아. 아빠 한 입 주세요. 아, 아, 아니. <laughs> 아빠, 아.
他绝对不会给。
아빠도 한 입 주세요. 아.
그런 거 없어요.
재빈아, 아까 한 입, 아빠, 아까 좀 줄라고 그러더니, <laughs> 다 넣었어.
과일 절대 안 줘.
재빈아, 아빠 한 입, 아. 재빈아, 아. 김재빈, 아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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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. 아빠, 아빠도 딸기 하나, 아, 아, 아. 아빠 주세요. <laughs> 야, 손가락까지 먹겠다, 너. 아후, 야, 천천히 먹어.
我来 帮他摘一下。
천천히 먹어. 어, 어, 나 진짜. 아, 이 자식. 야, 어른들도 그렇게 안 먹어, 딸기. 그거 봐.